자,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한번 살펴볼게요. 이 근하고 이 차 방정식의 계수하고 어떤 관계에 있는가, 이걸 먼저 살펴보면은, 우리 지금 두 개 근을 근의 공식에 의해서 구해놓고 이 알파 플러스 베타는 이렇게, 알파 곱하기 베타는 이렇게 된다라는 사실을 통해서 지금 책에서 설명하고 있는데요. 이 방법 말고, 이거는 눈으로 읽어보면 되니까 이 방법 말고 다른 방법으로 한번 접근을 해볼게요. 자, 그러면 이렇게 됩니까? 어, 일단은 이 차 방정식이라 그랬으니까 a가 영이 아닙니다. 맞죠? a가 영이 아니니까 a로 나눠버리면은 이렇게 됩니까? ab, x, a분의 c는 제로, 요런 식이 되는 거죠. 이거의 두 근이 알파랑 베타라는 거 아닙니까? 이렇게. 그러면은 이렇게 해도 똑같은 거죠. 어, 계수가 일단은 일이니까 일의 계수로 맞춰버리면은 요게 어, 두 근인 거죠. 어, 두 근이니까 요식 한번 정리해 봅시다. x제곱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 x고 알파 베타는 영 이렇게 됩니까? 그럼 어떻습니까? 요게 얘하고 같아야 되죠. 그 다음에 얘랑 얘랑 같아야 됩니까? 예, 됩니까? 그래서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a분의 b다. 그 다음에 알파 곱하기 베타는 어, a분의 c다. 이렇게 알 수가 있겠죠. 됐습니까? 그 다음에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뭐 이렇게 공식을 기억해도 좋은데요. 이게 지금 다소 복잡함이 있죠. 그래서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계산을 할 때는 이 제곱의 계산을 바꿔서 이렇게 하죠. 알파 베타 제곱에 마이너스 사 알파 베타 이렇게 하면 등, 등식이 성립합니까? 그렇죠. 그래서 여기 알파 플러스 베타나 알파 곱하기 베타의 값을 아니까 요 값을 넣어서 루트를 씌우면 플러스 마이너스 둘 중에 하나가 나올 건데 뭐 둘 중에 하나를 결정하면 되는 거죠. 그런 방법으로 요 값을 어, 결정하면 되는 거죠. 그러면은 이렇게 됩니까? 루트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에 마이너스 사 알파 베타 뭐 이렇게 계산을 할 수 있는 겁니까? 그래서 이게 지금 문자로 해놔서 굉장히 복잡해 보이는데 실제 계산에서는 어, 요 곱셈 공식 변형 요것만 이용하면은 금방 쉽게 확인할 수 있죠. 그 다음에 얘의 두 근을 알파 베타를 하면은 얘는 요거하고 일치하는 거죠. 우리 위에서 지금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살펴봤는 이 두 번째 얘기를 할 때 요 성질을 써먹은 거죠. 자, 익숙하지 않은 사람은 여러 번 반복해서 보고, 이 근과 계수와의 관계는 항상 어, 이 수학을 하면서 자주 물어보는 얘기이기 때문에 어, 확실히 할 수 있도록 합시다.